오늘은 GS 돈까스 대파 불제육 도시락입니다. 일단 계란 후라이가 있고요. 돈가스가 이렇게 한 장 있고요. 이게 대파 불제육 볶음입니다. 그리고 오뎅 볶음이 있고요. 그리고 콘샐러드, 그리고 김치볶음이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돈가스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돈가스 소스를 일단 뿌려주고요. 촤. 아우. 자, 돈가스 먼저 먹어볼게요. 뭐 아주 두툼하진 않고 적당합니다. 맛있습니다. 튀겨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대파 불제육을 또 먹어보겠습니다. 예전 제육볶음보다 불향이 더 많이 나고 더 진하고 맛있습니다. 굿입니다. 좋아요. 이 메뉴 괜찮네. 자, 콘샐러드는 뭐 똑같을 것 같아요. 이전이랑 똑같아요. 콘샐러드 맛있고, 오뎅볶음이요. 오뎅볶음도 무난합니다. 김치볶음이요. 김치볶음은 약간 심심해요. 뭐 계란 후라이야 뭐 항상 뭐 똑같은 맛이죠. 돈가스 대파 불제육 짱이에요.